안녕하십니까. 체크인 홈앤쇼핑의 유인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지연입니다. 고객 여러분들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고객님께 만족을 드리는 홈쇼핑이 되기 위해서 체크인 홈앤쇼핑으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 홈앤쇼핑에서는 옴부즈맨을 통해 올바른 쇼핑 문화 정착에 기여하고 소비자 중심의 방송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주신 의견은 다양한 프로그램의 향상과 더 나은 서비스를 위해 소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네, 저희 홈앤쇼핑을 이용하시면서 불편하셨던 점들이나 바라는 점들을 고객센터로 보내주시면 빠르게 바꿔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 두 분 나와주셨습니다. 먼저 한국부인회 김종임 운영이사십니다.
한국부인의 김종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한 분 자리하셨습니다. 김선정 쇼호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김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두 분의 패널과 함께 홈앤쇼핑 시청자위원회 그리고 고객님들의 소중한 의견을 들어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네, 주민 홈앤쇼핑에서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홈앤쇼핑 시청자위원회 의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배송과 관련된 의견입니다. 배송기사 비대면 전달 방식이 점차 늘어남에 따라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배송 확인 절차를 강화하는 등의 노력이 더욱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었는데요. 또한 신선식품이라든가 냉동, 냉장식품의 경우 콜드체인 시스템으로 배송 서비스를 실시해야 한다는 의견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은 어떻게 반영이 되고 있습니까?
네, 비대면 전달 방식으로 인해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배송 전 배송 예정 시간 안내와 배송 완료 SMS를 제공하여 고객이 배송 완료 여부에 대해 확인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온이 상승하는 하계 시즌에는 6월에서 9월 신선 제품은 별도 분리하여 콜드체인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으며 포장 시 냉매체 등을 추가하여 제품 신선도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내용은 상품 판매 방송에서 식품 제품의 경우 위생에 대해 철저히 점검해야 하며 실내 운동기구 및 놀이용품에 대해서는 유해성과 안정성 점검을 강화해야 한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의견은 어떻게 반영이 되고 있나요?
먼저 상품 소개 및 판매 방송에서 판매하는 식품 제품에 대해서 HACCP 인증을 받은 제조원인가에 대해 확인하고 있습니다.
HACCP 인증이란 식품 안전관리 인증 기준으로 식품의 원재료 생산부터 최종 소비자가 섭취하기 직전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해 요소들에 대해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위생관리 체계 시스템인데요. 만약 제조원이 HACCP 인증을 받지 않았을 경우에는 내부적인 품질관리 시스템에 의거하여 그에 준하는 기준의 제품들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실내 운동기구 및 놀이용품 판매 시에는 국가 인증 통합 마크인 KC 인증, 생활화학제품 및 살생물질 안전관리 법률 등 상품에 해당하는 법령의 기준의 적합 여부, 그리고 제품의 안전성, 유해성에 대해 확인 후 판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더욱 신뢰할 수 있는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홈앤쇼핑 시청자위원회 의견 잘 들어봤습니다. 이번에는 고객님들께서 홈앤쇼핑 고객센터를 통해 보내주신 문의사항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입니다. 몽펠리에 티셔츠를 구매를 했는데 입으려고 확인해보니 총기장과 가슴둘레가 설명과 조금 차이가 있어 이 부분에 대한 확인을 해보고 싶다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먼저 저희 홈앤쇼핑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몽펠리에 남성 썸머티 컬렉션 6종 상품과 관련하여 문의하신 내용을 안내해드리면 의류 사이즈는 측정 도구와 측정자, 디자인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상세 페이지에 기재된 사이즈의 단위는 센티미터이며 편차 플러스 마이너스 1에서 2cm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착용하시는 고객님의 개인 체형에 따라서 동일 사이즈라 하더라도 착용감이 다르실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내용은 배송 관련 문의입니다. 슈퍼 싱글 침대를 주문을 했는데 언제쯤 배송되는지 문의를 하셨습니다. 가구 배송에 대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문의하신 동서가구 루젠 슈퍼싱글 침대 상품 관련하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상품의 상세 페이지에 기재되어 있는 바와 같이 상품의 배송기간은 발주서 확인 후에 주말, 공휴일을 제외한 영업일 기준 수도권은 10일 이내, 지방은 15일 이내 배송됩니다. 또한 설치 배송 가구의 특성상 주문 폭주, 일시적인 재고 부족, 기상 이변 시에는 기본 배송일보다 다소 지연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오래 기다리시는 만큼 만족스러운 상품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다음 내용입니다. 카루소 여름 니트 4종 세트를 구매했는데 그중 원피스가 너무 비치는 재질이라 아쉽다는 의견 남겨주셨습니다.
네, 주문하신 카루소 썸머 니트 4종 세트, 플리츠 스카프 1종 상품의 원피스 재질과 관련하여 개선을 요청하였습니다. 보내주신 의견을 참고하여 앞으로 보다 나은 제품만을 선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근 에너지 효율 1등급 환급 신청에 관련해 고객님들께서 거래명세서 발급 방법에 대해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요. 거래명세서 발급 방법에 대한 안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매출 전표 발급은 인터넷상에서 직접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마이쇼핑, 주문 배송 조회, 주문 일자 조회 후 주문 번호 선택하시면 주문 내역 상단 전표 출력을 통해 발행이 가능한데요. 혹시라도 우편 발송을 요청하실 경우에는 고객명, 우편 받으실 주소를 자세히 기재하여 1대1 문의를 주시면 편리하게 우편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우편은 매주 목요일 일괄 발송되는 점 함께 안내해드리며 또한 이메일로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 이용에 불편함 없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홈앤쇼핑과 함께 늘 즐거운 쇼핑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홈앤쇼핑 시청자위원회와 고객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 살펴봤습니다. 주민 홈앤쇼핑은 고객님의 소중한 의견으로 만들어집니다. 앞으로도 홈앤쇼핑을 이용하시다가 불편한 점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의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최근 숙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침구 시장도 크게 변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코골이 방지, 거북목 교정 베개는 물론 기능성 극세사 섬유, 냉감 원단 등의 다양한 제품군이 선보여지고 있다고 하지요.
네, 잠깐을 자더라도 더 건강하게 잘 수 있는 수면 환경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꿀잠을 위한 침구 세트를 고르기 위해서는 깐깐하게 따져봐야 할 것들이 참 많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체크인 홈앤쇼핑에서는 이러한 침구 상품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 준비하셨지요?
네, 오늘도 알찬 정보 준비했습니다. 침구 상품과 관련된 다양한 궁금증들 확인해 보시죠. 현재 홈앤쇼핑에서는 고객님들이 따뜻하고 쾌적하게 숙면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다양한 침구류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현재 어떤 상품들이 판매되고 있나요?
네, 홈앤쇼핑에서는 요즘 트렌드와 시즌성에 맞는 다양한 스타일의 침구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판매 중인 상품으로 호텔식 침구 풀세트, 요패드, 차렵 이불, 소비자들의 다양한 취향을 고려하면서도 실생활에서 주로 사용하시는 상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또 침구류는 특히 시즌 및 트렌드에 따라서 소비자가 원하는 제품의 특성도 달라질 텐데요. 홈앤쇼핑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상품을 기획하고 고객의 수요를 예측하고 있습니까?
네, 저희 홈앤쇼핑에서는 전문성을 갖춘 MD가 시즌별 세계적인 패브릭 트렌드를 분석해서 상품 선정 시에 늘 반영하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임, 메종 오브제와 같은 세계적인 박람회를 참관하여 세계적인 침구 트렌드를 반영하기도 합니다. 특히 컬러와 디자인 등 홈앤쇼핑의 주 고객층의 연령도 반영하고 있으며 기존에 구매했던 고객들도 재구매할 수 있도록 새로운 디자인을 선보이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양질의 상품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믿을 수 있는 우수한 제조업체가 바탕이 되어야 할 것 같은데요. 업체 선정은 어떤 과정을 통해 이루어지며 어떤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고려하시나요?
홈쇼핑 유통의 특성상 단시간에 많은 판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대량 생산이 가능하면서도 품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업체를 우선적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또한 고객에게 서비스 제공은 물론 고객 불만 사항이 있을 시에는 이를 잘 해결하고 믿을 수 있는 업체를 선정하고 있습니다. 침구는 물류 관리뿐만 아니라 디자인 구성력이 뛰어나고 가격 경쟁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홈앤쇼핑에서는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업체를 선정함으로써 고객의 만족도를 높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침구는 홈쇼핑은 물론 백화점, 매장, 오프라인 등에서 손쉽게 구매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여러 곳에서 손쉽게 구매가 가능한 만큼 보다 더 경쟁력 있는 제품을 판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홈앤쇼핑에서는 어떤 점을 중점을 두고 상품을 선정하며 실속 있는 상품 구성을 위해 특별히 고려하고 있는 점이 있습니까?
침구 제품의 경우에는 집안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인테리어 상품이므로 무엇보다도 디자인을 신중하게 고려하여 선정합니다. 디자인과 더불어 소재의 적합성, 품질을 사전에 기획하며 트렌디하고 차별화할 수 있는 디자인을 상품화하기 위해서 협력사와 오랜 시간 다양한 논의를 거치게 됩니다. 또한 실속 있는 상품 구성을 하기 위해서 끊임없는 소비자가 원하는 바를 연구하는 것은 물론이고 실용적인 상품을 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침대 커버나 베드 스프레드 등 타사와 차별화할 수 있도록 새로운 상품을 구성하고 고객님께서 품질 좋은 상품을 알뜰하게 구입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신경 쓰고 있습니다.
네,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요즘 소비자들은 피부에 손상을 주지 않는 천연 소재의 친환경 침구를 선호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깨끗한 환경에서 숙면을 취하려면 무엇보다 제품의 품질이 중요한 것 같은데요. 홈앤쇼핑에서는 침구류 제품에 대한 품질 관리 및 위생 검사는 철저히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네, 물론입니다. 상품 운영에 앞서서 품질 관리가 검증되지 않은 상품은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상품 기획 단계에서부터 생산 공장을 미리 방문하여 품질 관리 상황과 위생 검열을 미리 실시하며 물량 공급을 충분히 할 수 있는지, AS 여부는 가능한지 등을 꼼꼼하게 살펴보게 됩니다. 상품이 선정된 후에도 공인 인증기관의 품질 관련 인증을 받는 것은 물론 시즌 중간 품질관리팀과 함께 실사를 나가는 등 지속적인 관리를 실시하게 됩니다. 상품을 판매하기 전까지 자체 품질관리팀의 엄격한 심사와 고객 상품 선정의 위원회 등의 여러 과정을 거쳐서 검증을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으니 품질에 관하여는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홈앤쇼핑에서 침구 상품을 주문했을 시 기본적으로 소요되는 배송비와 환불 비용, 배송 기간 등 전반적인 배송 정보에 대해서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홈앤쇼핑에서는 방송 중 침구 그리고 커튼 주문 시의 배송비는 무료입니다. 또한 경우에 따라 달리 적용되지만 상품에 문제가 있거나 제품을 사용하시기 전에는 교환 및 환불비도 무료입니다. 기본적인 배송기간은 방송 중 주문하신 경우에는 주말 공휴일을 제외하고 하루에서 이틀 정도 소요되며 방송 후 주문하셨을 경우에는 3일 정도 소요됩니다. 상황에 따라서 시일이 소요될 수 있으니 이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런데 소비자가 신중한 선택을 통해 상품을 구입하였더라도 환불이나 교환을 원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을 텐데요. 침구 상품의 교환 및 환불 기준은 무엇이며 상품 특성상 어떤 절차를 거쳐 교환 및 환불이 진행되는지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네, 기본적으로 상품을 사용하셨거나 세탁을 한 이후에는 환불이 불가능합니다. 단 제품이 불량일 경우에는 업체 입고하여 제품 불량 확인 후에 환불 및 교환이 진행이 됩니다. 또한 상품에 따라 조금씩 상이하지만 상품 불량 및 오배송에 의한 환불, 교환 요청 시에는 배송일로부터 30일 이내에 교환 및 환불이 가능하오니 이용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원활한 교환 및 환불 절차를 위해서 환불 시 소비자가 숙지하면 좋을 만한 유의사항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환불 배송 시 배송된 상태로 준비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만일의 경우를 대비하여 택배기사가 방문했을 때 전달되는 인수증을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침구류는 자주 사용하는 만큼 수선해야 할 사항이 종종 발생할 것 같습니다. 홈쇼핑을 통해 침구 상품을 구매하고 난 후에도 AS 서비스를 받는데도 불편함이 없어야 할 텐데요. 홈앤쇼핑에서 침구 상품을 구입했을 경우 어떤 절차를 통해 AS를 받을 수 있습니까?
네, 침구 상품의 AS도 타 상품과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 고객의 AS 문의가 접수되면 상품 수거 후 협력사를 통해 AS 처리가 이루어지며 AS가 완료된 상품은 고객님께 다시 발송해드립니다. 또한 고객 과실로 인한 AS 처리는 불가하며 제품 불량으로 인한 AS 처리 요청 시 업체로 입고하여 제품 상태 확인 후 교환 그리고 환불 처리가 진행되기도 합니다.
네, 그렇군요. 다양한 소비자층이 있는 만큼 소비자의 요구도 더욱 다양해지고 있을 텐데요. 소비자의 만족을 높이기 위해서 홈앤쇼핑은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네, 상품 방송 시에 침구 상품의 경우에는 쇼호스트가 판매하는 상품을 직접 사용해본 실질적인 경험담을 말하는 것은 물론이며 경험에서 우러나온 진정성 있는 상품 설명과 사실적인 시연으로 소비자의 입장에서 상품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합니다. 또한 침구 상품의 경우에는 완벽한 코디가 가능하도록 풀세트 구성 위주로 기획하는 것은 물론 단순하게 구색 맞추기식이 아닌 정말 실속 있는 상품들로만 구성하기 위해 늘 고객님들이 좋아할 만한 구성을 선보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타 경쟁 상품과 차별화되고 새로운 아이템을 구성하기 위해 철저한 시장 조사를 선행하고 협력사와의 선기획으로 가격 거품을 줄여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상품을 제공하기 위해서 늘 노력하겠습니다.
네, 같은 상품일 경우에도 일반 판매점보다 홈쇼핑에서 판매하는 상품의 가격이 저렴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홈앤쇼핑에서 판매하는 제품이 시중보다 가격이 저렴한 요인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저희 홈앤쇼핑에서 판매하는 대부분의 침구 상품은 커튼 상품은 단독 기획 상품으로서 기본적으로 대량 생산하여 대량으로 제공하는 박리다매 구조입니다. 따라서 업체와 직거래를 하기 때문에 다른 유통 경로로 구매하는 것보다 합리적인 가격 제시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또한 홈쇼핑 유통의 특성상 허위 광고나 과장 광고를 할 경우에는 공정거래위원회나 방송심의위원회로부터 제재를 당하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거짓 없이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께서는 홈쇼핑에서 판매하는 제품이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품질에 문제가 있을 거라는 염려는 더 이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질문드리겠습니다. 홈앤쇼핑에서는 소비자가 불편함을 느낀 상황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개선해 나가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쇼핑에서는 매일매일 고객님들의 소리를 체크하여 서비스 및 여러 측면에서 고객의 불편사항을 즉각 파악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품별로 동일 불량 사례나 결함이 있을 경우에는 협력사와 내용을 공유하여 빠른 시일 내에 개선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소비자의 권익을 위해 더욱 노력하는 홈앤쇼핑이 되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침구 상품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앞으로도 고객님들께 최고의 상품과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제공하는 홈앤쇼핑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체크인 홈앤쇼핑은 여러분의 귀한 의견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홈앤쇼핑 고객 게시판으로 더 많은 의견을 남겨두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